이제 애들도 다 키워 결혼시켰고 대출금도 다 갚았습니다. 퇴직금으로 노후 자금도 어느 정도 마련해 뒀고요. 이제야말로 걱정 없이 편안하게 쉴 수 있겠다 싶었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우울하고 무기력한 걸까요? 혹시 지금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또 하루를 어떻게 때우나 하는 막막함이 밀려오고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다 보면 이유 모를 눈물이 핑 돌지는 않으십니까? 주변 사람들은 말합니다. 배부른 소리 하네. 먹고 살만하니까 잡생각이 드는 거야. 하지만 인간의 고통을 누구보다 깊이 탐구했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당신의 이 우울함이 배부른 투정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인간이라면 피할 수 없는 너무나 당연하고도 본질적인 두 번째 고통이 시작된 것이라고 진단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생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와 같다. 평생 고통과 싸워온 당신이 이제 막권태라는 새로운 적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시계추 이론을 통해 은퇴 후 찾아온 이 끔찍한 공허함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권태로운 지옥을 진정한 자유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인생은 고통과 권태 사이의 시계추다. 쇼펜하우어 철학의 가장 유명하고도 핵심적인 비유가 바로 시계추입니다. 오래된 궤종 시계를 상상해 보십시오. 시계추는 왼쪽 끝과 오른쪽 끝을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합니다. 왼쪽 끝은 고통입니다. 이것은 결핍의 상태입니다. 돈이 없고 배가 고프고 사랑이 부족할 때 우리는 괴롭습니다. 이 결핍을 채우기 위해 우리는 욕망하고 투쟁하고 발버둥 칩니다. 젊은 날에 우리가 바로 이 위치에 있었습니다. 오른쪽 끝은 권태입니다. 이것은 충족의 상태입니다. 원하던 돈을 벌었고 배가 부르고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욕망이 충족되는 바로 그 순간 인간은 만족하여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끔찍한 지루함과 무의미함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은퇴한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위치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잔인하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이란 시계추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과정이다. 우리는 결핍되어서 괴롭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가져서 지루하거나 둘 중 하나일 뿐이다.
진정한 행복이라는 중간 지점은 아주 잠시 스쳐 지나갈 뿐 시계추는 그곳에 머물지 않는다. 우리는 평생 돈만 벌면 행복해질 거야, 은퇴만 하면 천국일 거야 라고 믿으며 왼쪽에서 오른쪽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막상 오른쪽에 도착해보니 그곳에는 천국이 아니라 권태라는 또 다른 지옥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우울한 이유는 인생을 잘못 살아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치열하게 노력해서 결핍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이제 필연적으로 권태의 문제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즉, 시계추가 정확하게 반대편으로 이동했을 뿐입니다. 두 번째, 가난한 자는 배고픔과 싸우고 부자는 따분함과 싸운다. 우리는 흔히 돈이 많고 시간이 많으면 무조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사회를 냉철하게 관찰하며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류층의 가장 큰 적은 결핍이고 상류층의 가장 큰 적은 권태이다. 젊은 시절을 돌이켜 보십시오. 그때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시급했습니다. 당장 이번 달 월세를 걱정하고 아이들 학비를 걱정했습니다. 몸은 고달팠지만 역설적이게도 마음은 단순했습니다. 돈을 벌어야 한다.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목표를 향해 뛰느라 우울해할 틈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은퇴를 하고 경제적인 안정을 찾은 지금은 어떻습니까? 생존을 위협하던 적이 사라졌습니다. 적이 사라지니 싸울 의욕도 사라지고 목표도 사라졌습니다. 바로 그 텅 빈 자리에 권태라는 아주 끈적하고 무거운 안개가 밀려들어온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욕망이 충족되는 순간 인간에게는 무서운 공허가 찾아온다. 이제 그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라는 더 본질적이고 어려운 질문과 싸워야 하기 때문이다. 배고픈 소크라테스는 밥만 주면 행복해하지만 배부른 소크라테스는 삶의 의미가 무엇이냐며 괴로워합니다. 당신이 지금 괴로운 이유는 당신이 이제 생존의 단계를 넘어 실존의 단계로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굶주림보다 훨씬 더 다루기 까다롭고 지적인 고통입니다. 세 번째, 권태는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절망이다. 주변 사람들에게 나 너무 심심해서 죽고 싶어라고 말하면 다들 배부른 소리 하네. 나도 좀 심심해봤으면 좋겠다라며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에게 권태는 결코 웃어넘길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권태를 죽음만큼이나 무서운 절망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묻습니다. 만약 삶 그 자체가 긍정적이고 진짜 가치 있는 것이라면 지루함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행복하지 않고 지루함을 느끼는 이유는 우리 인생의 밑바닥에 깔린 무의미함과 허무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바쁘게 일할 때는 이 허무를 잊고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이 멈추는 순간 그 시커먼 허무의 구멍이 입을 벌리고 우리를 삼키려 합니다. 이 고통이 얼마나 끔찍한지 사람들은 권태를 피하기 위해 목숨을 건 도박을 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마약에 손을 댑니다. 단지 심심함을 잊기 위해 고통의 세계로 다시 뛰어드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경고합니다. 권태는 단순히 심심한 상태가 아니다. 그것은 영혼이 서서히 말라 비틀어지는 고문이다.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찾아온 자유시간은 그를 파멸로 이끄는 저주가 될 수도 있다. 은퇴 후 남들은 다 부러워하는 그 넉넉한 시간 속에서 당신이 숨막히는 답답함을 느꼈다면 그것은 당신이 이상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인생의 무의미함이라는 가장 강력한 괴물과 맨몸으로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결코 사치스러운 고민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영혼의 생사가 달린 아주 치열한 전쟁입니다. 네 번째, 심심함을 못 견뎌 가짜 자극을 찾아 헤매다. 은퇴 후 찾아온 끔찍한 권태를 견디지 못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도망칠 곳을 찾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미칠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 몸을 움직이고 돈을 써서 이 시간을 때우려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당시 유럽의 상류층 노인들이 권태를 이기기 위해 하는 행동들을 보며 비웃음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들은 매일 밤 모여서 의미 없는 카드놀이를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파티를 열며 비싼 여행을 다닙니다. 오늘날로 치면 은퇴하자마자 맹목적으로 골프장에 매달리거나 주식 단타 매매에 빠지거나 하루 종일 남 험담이나 하는 모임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행동을 자신으로부터의 도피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사랑해서 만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단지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것을 견딜 수 없어서 떼지어 몰려다니는 것이다. 내면이 텅 빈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고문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외부의 자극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외부의 자극은 잠시 동안만 권태를 잊게 해줄 뿐 자극이 사라지면 그 구멍은 더 커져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자극의 내성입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 수다만 떨어도 재미있었지만 나중에는 더 자극적인 뒷담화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십만 원짜리 내기 골프도 떨렸지만 나중에는 판돈이 커져야 흥분이 됩니다. 결국 권태를 피하려다 도박 중독, 알코올 중독, 인간관계의 파탄이라는 고통의 세계로 다시 굴러떨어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카드놀이는 지적 파산 선고다. 쇼펜하우어는 특히 노년에 할 일이 없어서 카드놀이에만 매달리는 사람들을 향해 아주 신랄한 독설을 날렸습니다. 카드놀이는 사상의 파산 선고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사람들이 모여서 할 말이 없고 서로 교환할 사상이 없으니 기껏해야 카드를 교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머릿속에 든 게 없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범속한 사람들은 시간을 소비하는데 골몰하지만 재능 있는 사람들은 시간을 활용하는데 골몰한다. 권태를 이기기 위해 킬링 타임용 오락거리를 찾는 것은 내 소중한 남은 인생을 죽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남들이 다 하니까 나도 한다고 등 떠밀려 나가는 모임, 시간 때우기용으로 멍하니 바라보는 텔레비전, 습관적으로 만지는 스마트폰, 이런 것들로 권태를 덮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진통제일 뿐 치료제가 아닙니다. 약효가 떨어지면 공허함은 더 끔찍한 얼굴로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면의 빈곤은 결국 외면의 빈곤을 초래한다. 내면이 가난한 자가 권태를 피하기 위해 사치를 부리고 방탕하게 놀다가 결국 진짜 가난에 빠지는 비극을 우리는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끈질긴 권태를 무엇으로 채워야 할까요? 돈도 아니고 쾌락도 아니라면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섯 번째, 권태를 이기는 유일한 무기 정신적 자산. 우리는 외부의 자극으로는 절대 내면의 구멍을 메울 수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으로 이 지독한 심심함을 채워야 할까요? 쇼펜하우어는 답합니다. 권태라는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내면의 부, 즉 정신적 자산뿐이다. 그는 인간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은 주머니에 든 돈이 아니라 머리에 든 생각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돈이 많은 부자는 돈을 쓰는 순간에만 즐겁지만 정신이 풍요로운 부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즐겁습니다.
그의 유명한 명언을 들어보십시오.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세상에 바라는 것이 없다. 그는 자신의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샘솟는 아이디어, 상상력, 지적 호기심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바쁘고 행복하다. 생각해 보십시오. 악기를 연주할 줄 아는 사람은 혼자 있어도 심심하지 않습니다. 책 읽는 즐거움을 아는 사람은 감옥에 갇혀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정원을 가꾸며 자연을 관찰하는 사람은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라도 모자랍니다. 이들에게 권태는 고통이 아니라 자신의 창조적 활동을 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남들은 심심해 죽겠다고 아우성 칠 때 내면이 꽉 찬 사람은 아, 드디어 나만의 시간이 생겼구나 하며 미소 짓습니다. 은퇴 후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골프 회원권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을 채워줄 악기 하나, 책 한 권, 혹은 붓 한 자루입니다. 그것이 바로 시계추의 저주를 끊고 당신을 구원할 정신적 자산입니다. 일곱 번째, 취미는 소비가 아니라 생산이어야 한다. 나도 취미 있어요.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는 게 취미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진정한 취미라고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즐거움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수동적 향락이고 다른 하나는 능동적 활동입니다. 티비를 보거나 남이 차려준 구경거리를 보는 것은 소비입니다. 이것은 뇌를 쓰지 않고 수동적으로 받아먹기만 하는 행위입니다. 편하긴 하지만 끝나고 나면 남는 게 없고 금방 다시 지루해집니다. 반면 쇼펜하우어가 권하는 것은 생산입니다. 서툴더라도 직접 악기를 연주하고 직접 글을 써보고 직접 식물을 키우는 것입니다. 내 손과 머리를 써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는 성장이 있고 몰입이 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잘하게 되는 기쁨, 죽어가는 식물을 살려냈을 때의 환희, 이런 기쁨은 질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이 새롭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며 사는 사람이다. 거창한 예술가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목공이든 요리든 서예든 상관없습니다. 남이 만든 것을 구경만 하는 관객의 자리에서 일어나 내 인생의 즐거움을 직접 만들어내는 선수가 되십시오. 그때 비로소 권태라는 괴물은 당신의 열정 앞에서 꼬리를 내리고 사라질 것입니다.
여덟 번째, 행복은 남에게 빌릴 수 없다. 자족의 위대한 힘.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시계추 이론을 통해 은퇴 후 찾아온 공허함이 단순한 우울증이 아니라 인생의 필연적인 단계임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가난할 때는 고통과 싸워야 했고 부유해지니 권태와 싸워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이 권태를 이길 힘은 외부의 유흥이 아니라 오직 내면의 정신적 자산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전하는 마지막 결론은 바로 자족입니다. 스스로자 족할 족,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넉넉하다는 뜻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인용하며 이렇게 강조합니다. 행복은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는 사람의 것이다. 외부에서 행복을 수입하려 하지 마십시오. 친구들이 불러줘야 나가고 자식들이 용돈을 줘야 기쁘고 여행을 가야만 즐거운 사람은 평생 타인의 환경에 휘둘리는 의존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혼자서도 잘 노는 사람, 혼자서도 마음이 꽉 찬 사람, 타인이나 세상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행복을 생산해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진짜 부자입니다. 마무리하며 사랑하는 여러분, 은퇴 후 찾아온 그 넉넉한 시간은 신이 당신에게 준 마지막 선물이자 최고의 기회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당신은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신의 시간을 저당 잡혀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로소 당신은 온전히 당신만을 위해 쓸 수 있는 시간을 돌려받았습니다. 이 귀한 시간을 심심하다며 죽이지 마십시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범인은 시간을 때우는데 급급하지만 현자는 시간을 누리는데 집중한다. 이제 시계추의 흔들림을 멈추십시오. 결핍 때문에 괴로워하지도 말고 남는 시간 때문에 지루해하지도 마십시오. 대신 그 멈춰선 시간 위에서 평생 미뤄왔던 당신만의 정원을 가꾸십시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배우고 사색하십시오. 그리하여 먼 훗날 당신의 인생을 돌아볼 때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가난과 싸워 이겼고 지루함과 싸워 이겼다. 그리고 마침내 내면이 꽉 찬 진정한 자유인으로 살다 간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당신에게 바라는 가장 품격 있고 아름다운 노년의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